어디야?
어이 조용필! 여기 맥주 세 병 추가!
피곤했나 보네.
<laughs> 아이고 송여사, 나랑 한판 놀아봅시다. 몇 분이서 오셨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이고 봅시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이고 송여사. <laughs> 아이고 좋다.
사랑을 믿었었는데 활동을 지켰네.
아이고 재밌게 놀자.
그래도 그래도 자노 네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좋다.
피곤하다.
<laughs> 아이고
아빠! 아빠! 아, 도대체 그 이상한 춤은 뭐예요? 눈도 안 보이시면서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음, 요즘 이단 마을회관에 가시더니 이상한 열풍에 빠지셨어.
아이고 야가. 아니 너는 그것도 모르냐. 그 미스터 트롯. 내가 나이가 한 살씩 더 먹어가면서 몸이 옛날 같지가 않은 것이. 아 그러니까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운동을 해야 되는 것이요. 아이고 우리 청이, 우리 청이도 아빠랑 같이 미스터 트롯 하자. 헛둘 헛둘.
저는 됐으니까 얼른 식사하시고 아버지나 열심히 미스터 트롯 하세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래. 그 텔레비전 켜봐.
오늘부터 송내 대학병원에서 시술되고 있는 첨단 장비를 이용한 눈 수술은 특히 아르베타민 결핍성 각막 손상 시력 장애인들에게는 덧없이 효과적인 수술이라고 합니다.
소리 좀 더 켜봐봐라.
현재까지 완치율은 구십팔 퍼센트 보이고 있어 수많은 장애인들에게 빛을 되찾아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수술비 또한 삼천만 원 정도로 기존의 수술들 비해 삼분의 일 이상 저렴합니다.
아빠!
일단.
아빠 저거 아빠병 아니에요? 그 아, 아르페타민 결핍성 아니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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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맞아. 아이고 동네 사람들. <laughs> 내가 이제 눈을 뜰 수가 있게 됐어. <laughs> 오래 산 보람이 있었어. <laughs>
<laughs> 그런데 수술 비용이 삼천만 원이래요. 우리 집 통장에 남아있는 잔고라고는 삼백삼십 원이 전부네요.
뭐? 삼백삼십 원? 아 이것 봐요 하나님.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요. 아니 남들 다 피해간 아이엠에프에 쫄딱 망하고 청이 엄마까지 다 데려가고 내 눈까지 이렇게 멀게 했으면 됐지. 내 새끼 데리고 바둥바둥 살아보려고 그 개고생을 했는데 이제 내가 눈 좀 떠보려고 했더니 무엇이요. 수술비가 삼천만 원이요. 오메, 삼천만 원 어디서 구한다요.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요. <laughs>
아, 아버지! 아버지는 도대체 어디까지 가신 거야? <laughs> 난 너무 예쁜 것 같아. <laughs> 예쁜 것도 죄라는데. <laughs> 큰일이야. 난 너무 큰 죄인인 것 같아.
청아! 아이고 청아! 아이고 청아!
<laughs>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참 봐라.
용궁 카바레 부킹 백 퍼센트, 송대단 설운도 태진아 비밀 보장.
아이고 아니 아이고 아이고 이것이 아니고 어디가 있냐 <laughs> 이거.
아, 또
<clears throat>
용왕배 퀴즈 대회 개최? 날짜는 내일, 장소는 용궁, 우승상금 삼천만 원!
그렇지.
<laughs>
아니 내가 너무 세상이 서러워서 하나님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속상해서 길을 가는데, 아니 웬 사람들이 모여가서 웅성웅성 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사이를 삐집고 들어갔어. 뭔 소린가 들어봤지. <laughs> 아이 근데 이것은 바로 나를 위한 맞춤형 퀴즈 대회가 아니겠냐. <laughs> 그래서 청아, 내가 냅다 뛰어들고 달려왔지. <laughs>
그래서 이거 아빠가 나가신다고요?
왜 그게 뭔 소리냐. 당연히 네가 나가야지.
퀴즈 대회 자신 없어요. 미인대회라면 또 모를까?
<laughs> 아이 그렇지. 아이 우리 딸 심청이로 말할 것 같으면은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그래 동두천 최고의, 그래 아니다 아니다 청아, 대한민국 최고의 최고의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멋진 소녀지, 안 그냐? <laughs>
그쵸? 그런 거죠? <laughs> 역시 다들 알고 계셨구나. 나의 미모와 지성으로 말할 것 같으면 숨기려 해도 숨길 수가 없는 거였어. <laughs> 이럴 땐 날 이렇게 예쁘게 낳아주신 엄마가 원망스러워.
아이고, 일로 와봐. 이쁘고 똑똑한 내 딸. 퀴즈 대회 나갈 거지? 나갈 거지?
<laughs> 그럼요. 당연히 나가야죠. 제가 아니면 또 누가 나가겠어요?
아이, 그렇지. 내 딸 아니면은 누가 거기 퀴즈 대회 나가겠냐. <laughs>
아, 글쎄! 안 간다고요, 안 가!
제발. 아니, 저희 거북 여행사에서는 고객님의 취향과 취미에 맞춰 아주 스페셜한 여행 상품을 준비해놓고 있습니다. 어디지? 저 준비해놓고 있습니다.
아, 글쎄! 안 간다고요, 안 가! 아니, 어느 미친 토끼가 용궁에 갑니까? 용궁으로 엊그제 단체관광 떠난 토끼들 간이 없어진 변사체로 발견됐다고? 뉴스에 나오던데!
제발, 아이고, 저 이번 것도 성사 못 시키면 회사에서 잘려요. 저 회사에서 잘리면 토끼 같은 우리 자식 누가 먹여 살립니까?
자식이 토끼 같다고요? 그럼 우리 내기를 합시다. 내기에서 당신이 이기면 내가 용궁 단체 관광 티켓을 타겠소. 하지만 내가 이기면 깨끗이 물러나는 거요.
애기요?
왜 잊었어? 우리 조상들이 했던 달리기!
달리기? 거북이랑 토끼랑 달리기를 하면 누가 이길까?
거북이요.
아싸, 거북이! 네, 우리 달리기 해요.
자, 그럼 저기 보이는 전봇대 있는 곳까지 달리는 거요. 어디 심판 봐줄 사람이 없나?
학생! 학생!
저요?
아이, 그래요. 예쁜 학생. 우리가 달리기 시합을 할 건데 심판 좀 봐주세요.
네, 그래요.
자, 됐어. 빨리 와.
자, 준비, 땅!
아, 아, 슬슬 시간이 됐는데?
아직 오려면 멀었네. 그럼 여기서 잠깐, 아이고, 쉬었다가 올까? 라고 할 줄 알았냐?
토끼씨 승리!
어, 망했네.
이 바보 거북아, 그럼 내가 또 잠들 줄 알았어? 아이고. <laughs>
아, 망했다.
저기요, 거북이 아저씨. 저도 이 여행 패키지에 가입할 수 있나요?
어, 가입하실 거 말고. 어, 어.
저 그럼 <laughs> 여기 사만 원.
어, 아이고. 자, 이백 원. 그런데 아가씨는 용궁에 못 타러 가시나?
사실은요.
아, 아버지를 위해서 용궁 가겠다? 아이고, 이렇게 예쁘고 착한 아가씨를 위해서 내가 좋은 걸 알려주지.
어허이, 아싸! 아싸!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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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팔! 팔 말고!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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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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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팔!
내가 쏜다 한잔해.
자, 여러분 신나셨습니까? 자, 오늘의 퀴즈대회 참석하신 심청양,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신뢰라 씨, 백종원 씨 잘 계셨습니까?
겁나게 떨려요.
아, 떨리십니까? 마음을 가지고 심호흡 크게 크게. 네, 오늘 나오신 두 분 문제 잘 맞춰서 삼천만 원과 상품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석유가 도착하는 시간은?
백종원!
백종원 씨.
다섯 시간이요.
다섯 시간! 다섯 틀렸습니다.
심청!
심청양?
오일?
오일! 오일! 정답입니다.
아!
네, 잘하셨습니다. 자, 백종원 씨 분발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서른도가 옷 벗는 순서는 백종원 씨.
백종원! 가발이.
아, 참, 가발은 옷이 아니죠.
심청!
네, 심청양.
웃다리?
웃돌이.
백종원! 우기 아래 같이 벗어요.
우기 아래. 아유, 좀, 좀 더 붙여서.
백종원!
이러고 있잖아, 백종원.
상의, 하의?
붙여서, 붙여서.
상하의?
또 한 번 더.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정답입니다. <laughs> 어, 백종원 씨 잘 맞히시는데요.
쉽네요.
아, 네, 쉬워요? 이번 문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금 현 스코어가 일 대 일. 이번 문제를 맞히시는 분이 우승입니다. 잘 맞히시기 바랍니다. 자, 자동차가 톡 튀면
심청!
네, 심청양.
거북이 아저씨가 이 문제를 알려주신 거야. 카톡!
카톡! 정답입니다! 아, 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우승하신 심청양 삼천만 원과 보물이 담긴 상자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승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눈이 안 보이시는 우리 아버지와 또 마지막 문제를 알려주신 거북이 아저씨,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 이 영광을 누리고 싶습니다.
축하해요. 네, 오늘의 퀴즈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엄마 아빠! 엄마 아빠! 큰일 났어요! 어, 빅뉴스예요! 빅뉴스!
왜 그래? 아니, 날 닮은 예쁜 때라 무슨 일이니?
아, 아,
아니, 누가 네 미모에 쓰러지기라도 했어? 아니, 그래도 그렇지. 요렇게 오도방정 떨면 되니?
아, 큰일이라니까.
넌 뼈대 있는 가문의 딸이잖니. <laughs>
그래, 무슨 일이냐?
제 사촌 청이가 있잖아요. 청이가 왕, 용궁 퀴즈대회에 나가서 보물을 타왔다지 뭐예요?
무엇이 보물?
그 보물 덕에 심청이네 집에서는 웃음이 가득하다고 그래요.
오,
그 보물이 행복을 가져다주는 물건이라나 뭐라나 온 동네에 소문이 빠다니까요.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엊그제만 해도 어? 그 지질이 구성 맞던 집이 행복이 가득하다고?
음.
아니 신부부 와서 나한테 쌀을 얻어와서 내가 주걱으로 크게 때려줘 줬구만. 아이고 분해라. 아이고 분해. 아이고 아이고 분해. 아유.
그래, 그 보물이 용궁 퀴즈대회 나가서 받아온 것이라고?
오!
<laughs> 다치야, 내가 나가서 받아오면 되지 않겠느냐?
제가요? 아, 저는 퀴즈 같은 거 못해요.
아유 그래. 네가 나가. 너 너무 심청이보다 더 낫잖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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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나가자.
내게 다 좋은 수가 있지?
아, 아, 용궁 가는 길이라던가 퀴즈 힌트 조금이라도 가르쳐 주세요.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아이씨. 안 돼? 안 돼? 어, 시방 무엇이 안 돼요? 무엇이 중헌디? 어, 참. 이것이 시가 나랑 한판 붙어보자는 것이요. 무엇이요? 지금부터 내가 뒤져갖고 용궁 가는 길이라던가 힌트 쪼가리라도 나오면 넌 오늘 제삿날이고 알아서 하더라고! 가르쳐달라고!
아, 아이고 거북이 죽어. 아이고 거북이 죽어. 사람 사 거북이 살려. 거북이 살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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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죽어요.
인생이 다 그런 것이요. 가더라고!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이제 두 번째 퀴즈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을 참가하신 팥쥐양.
<laughs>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두 번째 출전하신 백종원 씨, 자신 있습니까?
내가 골목식당 접고 공부만 했슈. 자신 있구만요.
어, 이번엔 이길 거죠?
음식 문제는 내가 다 일 등이구만요.
아, 그러면 문제 나가겠습니다. 잘 맞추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폭발하기 쉬운 나라는?
백종원!
백종원 씨?
부탄이요.
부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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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입니다!
<laughs> 우리 가게에서 써슈.
야, 백종원, 백종원 씨 열심히 하셨나봐요. 어, 네, 잘하고 있었어요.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도 잘 맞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맥주가 죽기 전에 남긴 말은?
타임!
백종원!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네.
타임! 타임!
아, 파치양이 지금 타임을 걸었습니다.
타임이라고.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하지만 뒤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 사람 살려! 아이, 경찰 불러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금방 끝날 겁니다.
진행하셔도 됩니다.
해도 됩니까?
네.
아, 잘 끝나고 왔습니까?
네네.
네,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맥주가 죽기 전에 남긴 말은?
팥찌!
팥찌!
유언비어!
유언비어!
아!
정답입니다! 백종원 씨도 알고 있었습니까?
말 못해요.
아, 좀 굉장히 화난 표정을 갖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 스코어가 일 대 일. 이번 마지막 문제를 맞히시는 분이 우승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개미의 집 주소는?
팥찌! 어, 역시 거북씨! 허리는 가늘고 만지면 부서지니!
허리는 가늘고 만지면 부서지니 정답입니다. 네, 오늘의 우승자인 팥찌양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상품으로는 삼천, 삼천만 원과 보물이 담긴 상자 중 한 개만 택하게 됐습니다.
<laughs> 한 개, 메롱 쌤통이유 한 개. <laughs>
네? 아니 이거 두 개 다 주는 거 아니었어요?
아, 용궁이 예산이 없어서 둘 중에 하나만 드리게 됐어요.
잠시만요.
생각할 시간을 줄까요?
그럼 보, 보, 보물을 가져가겠어요.
보물?
대박을 갖다 주는 보물이 최고지요.
그러면 보물이 담긴 상자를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우승하셨으니 오늘의 우승 소감 한마디?
<laughs> 난 역시 완벽해.
오늘의 퀴즈대 모두 마치겠습니다.
퀴즈대회에 우승한 이후 아빠와 저는 눈을 수술하기 위해 병원을 찾아갔지요. 그리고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 수술의 결과로 눈을 뜨셨으면 좋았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빠와 저는 실망하지도 하늘을, 세상을 원망하지도 않았답니다. 바로 보물 덕분이지요. <laughs>
아니, 사실 수술에 실패하자 저는 아주 억울한 마음이 들었어요. 아니, 도대체 하나님, 내가 무슨 죄를 졌길래, 전생에 내가 무슨 죄를 졌길래 저한테 시련을 주십니까? 이런 원망도 했었어요. 아, 그런데 그때 청이가 제게 가져온 보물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이었어요. 그때 저는 세상을 원망하고 또 하나님을 원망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내가 비록 눈은 뜨지 못했지만 그래도 그 전보다 더 행복해졌지요. 그리고 우리 청이랑 나랑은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laughs>
야!
어! 아야!
이놈아! 너 혼자 보물 얻어서 행복해져서 좋더냐 이놈아!
아이! 아이!
이놈아!
아이!
이놈아!
아이!
왜 이 형 따위는 이거 산다 이거지 이놈아!
아이, 형님!
어? 이 나쁜 놈아!
아유, 야, 형님!
이놈아! 이?
그래요. 이따위 보물을 좀 어? 용국이 뭘 줬는지 궁금하군요, 진짜.
이놈이
웃어? 그래, 너, 너희 보물이랑 비교해보니 우습다 이거냐? 너 나도 우습겠다!
아니에요, 언니. 저희 집에 있는 보물도 이거랑 똑같은 것이에요. <laughs>
너희도 보물 이거랑 똑같다고? 뭐? 이런! 이런! 어. 아.
큰아버지, 아, 행복이란 뭘까요? 큰어머니, 돈이 많으면, 값비싼 보물을 얻으면 행복할까요? 어떻게 해야 행복할 수 있을까요?
행복이란 건 돈이 많아서 값비싼 보물을 얻으면 행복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모든 사람들이 그 돈을 얻는다고 해서 행복한가요? 하지만 여기 있는 이 얼굴들을 보세요. 모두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 이런 얼굴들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담. 그래서 아빠와 저는 행복하기를 선택한 것이에요. 비록 눈은 뜨지 못했지만 아빠와 저는 항상 기뻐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기를 선택한 것이죠. 이 행복이란 보물은 나누어도 줄어들지 않으니 우리 앞집에도 우리 옆집에도 또 예쁜 친구에게도 또 미운 친구에게도 모두 나누어 주어요. 우리 행복하자고. 어때요? 우리 함께 행복할래요?
그래, 이제부터 행복해지는 거야.
행복은 선택하는 거야.
그래, 그리고 나누는 거야.
자, 힘차게!
헐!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헐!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기다리던 오늘 그날이 왔어요. 즐거운 날이에요.
스위트!
움츠렸던 어깨 답답한 가슴 활짝 펴봐요.
헐!
가벼운 옷차림에 다정한 벗들과 즐거운 마음으로 성덕을 치면서 노래를 불러요.
헐! 아야! 아이, 잘한다!
우리 모두 다 함께 다 같이 큰 소리로 하나 둘 셋 나는 행복합니다.
One, two, three, four! 헐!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우! 여러분!
행복하세요.